랩핑 비즈 스티치는요, 이렇게 나무 구슬을 이용해서 실을 감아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가운데 열매 세 개를 랩핑 비즈로 작업했습니다. 먼저 구슬을 통과한 다음에 매듭 있는 쪽 실을 갈라서 통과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매듭 있는 쪽을 잡고 당겨서 실이 걸리게끔 해주시면 되거든요. 와서 바늘을 밑에서 위로 통과하고 실을 살짝 당겨서 매듭이 구슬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실을 내려서 바늘을 계속 이제 통과하면서 감아주시는 거예요. 나무 부분이 보이지 않게 촘촘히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원단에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랩핑 비즈가 만들어집니다.